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46편 8절 9절 말씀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아멘. 여기 이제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연약한 자들의 하나님이시다. 연약한 자들을 돌보신다는 말씀을 나누면서 여기 이제 본문에 있던 맹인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성경에 하나님은 이 맹인들의 눈을 뜨게 하시겠다 말씀하셨지만 신약에 와서 예수님을 통해서만 눈을 뜨게 한 이렇게 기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상하지 우리가 조금 더 어렵다고 생각하는 죽은 자가 살아난 거에 대해서 성경은 더 많이 기록하고 있고 예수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도 그 기적이 일어났던 것을 저희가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엘리야가 사렙다 과부의 아들을 살린 것, 또 엘리사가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린 것, 또 장사를 지내던 자들이 모압의 도적대가 올라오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서 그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던졌는데 그 엘리사의 뼈에 그 시체가 닿자 그 시체가 이렇게 살아난 기적, 이렇게 구약에서 있었던 기적들을 저희가 나눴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본문을 좀 계속해서 이제 예수님이 살리신 기적을 좀 이제 신약에 와서 그 부분을 나누려고 하는데, 죽었다가 살아난 것을 우리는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부활했다 또는 소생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 부활과 소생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생이라는 것은 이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그런 앞에서의 그 구약에서의 기록들, 또 신약에서 우리가 나눌 그런 기록들을 얘기하는데, 이 부활이라는 말은 이제 죽었다가 살아난 거, 그거는 부활과 소생 모두가 같지요. 근데 소생과 부활의 차이점은 뭐냐면요, 그 이후가 달라집니다. 죽었다가 살아난 그 이후에 다시 죽는 것은 소생이고요. 부활은 다시 살아났다가 다시 죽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활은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는 그런 첫 번째 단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만 부활하신 거고요. 나머지 사람들은 소생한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구약에 살았던 사람들이 부활했다라면 그 사람들이 지금도 어디엔가는 살아있어야 돼요. 그게 부활이에요.
그런데 부활하신 분은 예수님 이외에 예수님 한 분밖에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그건 뭔가 소생한 거예요. 그래서 영어로는 resuscitation이라고 얘기하고 부활은 resurrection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부활과 소생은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살아난 사람들을 부활했다고 하지 않고 소생했다고 하는 것이 더 맞는 거죠. 그리고 부활하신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우리는 정의하고 이것을 같이 배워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약에서 세 번의 다시 살아난 소생한 기록이 있고, 이제 신약 성경으로 넘어와서 예수님이 소생하게 하신 그런 기록들을 이제 나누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네 번째 기록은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살아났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7장 11절부터 17절에 나오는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많은 무리와 동행하시며 나인이라는 곳에, 나인이라는 동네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나인은 오늘 누가복음 이 본문에 누가복음 7장 11절부터 17절에 나오는 이 나인이라는 성이 딱 한 번 성경에 등장을 합니다. 나인이라는 동네는 오늘날 이스라엘 북부 갈릴리 지방에 위치한 작은 마을로 나사렛에서 동남쪽으로 약 거의 한 10km 정도 떨어진 모래산 북쪽 기슭에 있고 다볼산에서는 약 한 7km 정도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이 나인이라는 이름의 이렇게 출처는 나임이라고 하는 히브리어에서 나왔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귀엽다, 사랑스럽다, 아름답다 그런 뜻이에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나인이라는 그 동네를 중심으로 해서 그 주변에 산들이 있습니다. 갈멜산, 그리고 나사렛 언덕의 남동쪽, 그리고 다볼산의 남쪽. 그래서 이게 이 나인이라는 동네를 중심으로 해서 그 지역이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아마 자연 경관이 좀 아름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름답다라는 그 나인이라는 이름이 붙은 동네입니다. 이 동네에 한 과부가 살았는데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죽은 아들을 관에 넣어서 이제 그 성 밖으로 나가고 있는 중인 겁니다. 누가복음 7장 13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 과부를 보셨어요. 그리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그러셨어요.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그러셨어요. 보통 이제 예수님께서 어떤 기적을 베푸실 때는 네가 낫기를 원하냐, 그 맹인들을 고치실 때 그러셨잖아요. 네가 낫기를 원하냐, 네가 뭘 원하냐 이렇게 물어보시고, 또 어떻게 보면 그 이게 상황을 좀 이렇게 물어보시고 또 어떤 일인지 뭐 이렇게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누가복음 7장에 보면 예수님이요 이미 다 아시는 거예요. 그 과부를 보시고 또 그 장례 행렬을 보고 지금 이 여인이 어떤 심정이고 어떤 아픔이 있는지 이미 아시는 거예요. 얼마나 절망하고 얼마나 슬퍼하고 있는지 예수님이 다 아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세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먼저 갔으니 얼마나 그 마음이 아프겠어요. 아마 이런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마 없을 것 같아요. 그 부모가 자녀를 잃은 아픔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은 아마 그 일을 경험해 본 사람 이외에는 아마 이런 아픔을 이렇게 이해하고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은요, 불쌍히 여기시고 울지 말라 그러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님이 이미 답을 가지고 계셨어요. 이 여인이 지금 얼마나 절망 가운데 있고 얼마나 슬프고 얼마나 비극적인 그런 지금 상황 가운데 있는지를 예수님이 아시고요, 그것을 해결해 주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여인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러니까 그 여인의 마음이 예수님에게 그대로 전달이 된 거죠. 그러니까 물어보지 않아도 아는 거예요. 지금 어떤지, 지금 어떤 상황인지. 그래서 예수님이요, 바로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아마 그 사람들은 지금 그 아들의 시체를 메고 나오는 사람들은 이분이 왜 이럴까? 이 사람이, 이 젊은 사람이 왜 우리 길을 막고 이 관에 손을 대고 그 엄마한테는 울지 말라고 자기가 무슨 권한으로 이렇게 얘기해. 또 관에다가 대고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이 말이 되는 일인가? 관으로 다 덮어 있었겠죠. 그리고 명령하시고 어떻게 하셨겠어요? 야, 관을 열어라 그러셨겠죠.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뭐 장례 절차가 지금 얼마나 엄중하고 얼마나 이렇게 비통하고 비참하게 지금 진행되어 가고 있는데 거기 와가지고 그 장례를 망치는 거 아니에요? 망치는 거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요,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그대로 순종합니다. 그래서 관을 가지고 가던 사람들이 멈추고 예수님이 명령하고 그 관을 열었어요. 그랬더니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그랬어요. 그 예고도 없이 예수님이 이미 다 계획하고 계신 거예요. 이 과부가 지금 얼마나 이 아들을 사랑하고 그 여인에게 이 아들이 어떤 의미였는지를 예수님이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을 다시 그 여인에게 회복시켜 주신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성경은 <laughs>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이 과부가 아들을 잃고 아마 자기도 내가 이거 계속 살아야 되나? 그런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혹여나 <laughs> 그런 일이 없으면 좋겠지만 이 여인이 나쁜 생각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을까? 지금 뭐 마지막 소망, 그 아들을 잃고 얼마나 비통해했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걸 다 아시고요, 한꺼번에 다 해결해 주시는 겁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그러니까 거기 누가복음 7장 16절 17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그랬어요. 이 놀라운 기적을 보고 사람들이 두려워했습니다. 두려워했어요. 그러지 않았겠어요? 지금 자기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과부와 같이 야, 이제는 이제 다 끝났구나. 인생이 이렇게 가는구나. 인생이 이렇게 가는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절망 속에 그 장례를 치르고 나가는데 어느 한 젊은 사람이 와가지고 그를 막고 그 어머니에게는 울지 말라 그러고 관을 향해서 청년아 나오라 소리치니까 그 사람이, 죽었던 사람이 일어나는 거죠. 이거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놀라운 일이라기보다는 두려운 일이죠. 두려운 일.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거, 이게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광경을 보고 두려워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주목했던 것은 그 일을 일으키신 예수님이 아니라 그 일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거기에서 얼마나 엄중하게 그 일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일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여기에서 예수님이 야, 걱정하지 마. 내가 그런 능력이 있어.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알아? 내가 이렇게 앉은뱅이도 일으키고 눈먼 자도 눈뜨게 하고 그런 사람이야.
내가 이번에 한번 이 죽은 사람을 살려볼 테니까 한번 잘 봐봐. 이렇게 예수님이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셨다면 여기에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을까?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그 일을 일으켰던 예수님께 집중하고 예수님을 이렇게 영화롭게 하고 예수님을 기뻐하고 예수님을 즐거워했을 겁니다. 예수님을 찬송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그리고 그들의 고백이 이렇습니다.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선지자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하나님께서 보내셨다고 그들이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누구를 통해서? 새로 보내신 예수님이라는 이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셨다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적을 보는 거, 또 기적을 만나는 거, 그것도 중요한데요. 그 기적을 통해서 우리가 이 영광이 누구를 향하게 하는가, 이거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기적 없이 살 수 없었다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사는 모든 것이 기적이라고 그랬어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 기적의 은혜를 누리고 살면서 이 기적의 은혜가 어디로부터 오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명확하게 표현하고 명확하게 그 출처를 알아야 돼요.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공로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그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시면서 하셨던 일이 바로 그거예요. 예수님이 그 모든 영광을 취한 것이 아니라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하나님이 그 영광을 받으시도록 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그들이 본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입을 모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 되셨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신 거예요. 여러분, 바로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를 통해 이루신 그 기적의 역사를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이 이루셨음을, 하나님이 그 기적을 이루셨음을 우리는 선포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이 돼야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그 다음에 보니까 17절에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그랬어요. 이 소문을 누가 퍼뜨렸을까요? 그 기적을 경험했던 사람들이죠. 진짜로 이 기적을 경험했던 사람들 중에 가장 가장 강력하게 이 기적의 소문을 전했던 사람들은 누굴까요? 바로 이 나인성 과부 그리고 그 아들이었을 겁니다.
내가 죽었다가 살아났어요. 누구 때문에? 바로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내가 죽었다가 살아났어요. 나인성 과부는 뭐라고 했을까요? 내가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 내가 마지막으로 정말로 내 생에 유일한 소망인 그 아들을 내가 잃었다가 절망 가운데 모든 것이 다 끝났구나, 그런 절망 가운데 있었는데 내가 예수님이란 분을 만나서 그분이 내 아들을 살려주셨다. 어디에 가서 그 누구에게도 확실하게 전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그랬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을 전했으면, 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전했으면 이렇게 성경이 기록했을까요? 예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셨고, 이 영광을 경험한 사람들은 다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기적을 이루신 예수님을 전하는 통로가 됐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입은 사람들은 다시 예수님을 전하게 되는 거죠. 이게 정상적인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성장하고 교회가 뭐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부흥하고, 그래서 해야 될 일이 뭘까요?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야, 우리 교회가 얼마나 부흥한 줄 알아? 우리 교회 건물이 얼마나 좋은 줄 알아? 우리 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 우리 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돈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 그걸 자랑하는 게 아니라 그 교회를 그렇게 부흥하게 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돼요. 그 부흥의 중심에 계시는 예수님을 드러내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사업이 잘 되면 잘 될수록, 교회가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교회가 잘 되면 잘 될수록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요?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왜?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을 이루신 예수님이, 이 일을 이루신 하나님이 드러나도록 우리는 늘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야, 그럼 이거 어려운데 뭐 이거 꼭 해야 돼? 안 할 거야. 이게 아니라 그렇게 주신 그 일, 그 영광을 우리는 잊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 선포하고 간증하며 나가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통로가 돼야 돼요. 여러분, 사업장에서 그 사업을 이루신 그 하나님이 드러나도록, 하나님이 드러나도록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우리는 늘 예수님을 얘기해야죠. 우리는 늘 하나님을 얘기해야죠. 야, 저 사람은 예수님밖에 없어. 야, 저 사람은 하나님밖에 없어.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해주신 거래. 모든 걸 다 예수님이 해주신 거래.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드러나신 거죠. 여러분의 그 삶의 현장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만 드러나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사업을 통해서, 여러분의 직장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을 통해서, 여러분의 자녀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의 현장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 기쁨이 다시 여러분 안에 가득 차고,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이 다시 여러분의 간증이 되고 고백이 되는 그런 하나님의 기적이 쉬지 않는, 하나님의 축복이 쉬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이 쉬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이 계속 증거되고 선포되는 그런 놀라운 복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부으며 기도할 때는 사카테카스에 사역하고 있는 우리 조영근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사님, 사모님, 또 자녀들 기억해 주셔서 그 지역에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영육의 강건함 주시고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또 하나님의 그 기적의 역사가 우리 목사님 사역과 그 교회와 성도님들 위해 넘쳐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얼마 전에 조금 힘든 일을 겪으셨다고 그래요. 함께 동역하던 현지 목사님이 따로 <laughs> 나가셔가지고 좀 어려운 상황이겠죠. 마음이 얼마나 아프시겠어요. 그러니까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함께 동역자를 세웠는데 그런 일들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 새 힘을 주시고 위로하시고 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정고시학교와 기술학교, 신학교를 위해 대지를 구입하고 이제 설계와 건축 또 운영의 모든 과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좀 내년에는 좀 시작됐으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또 하나님의 때가 언제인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때에 아름답게 이루어갈 수 있도록 귀한 믿음의 동역자도 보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섬기고 기도하는 선교지와 선교사님들과 단체와 교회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 우리 자녀들이 하는 모든 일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그런 주역들이 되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이 기적을 경험하고 하나님만 드러나는 그런 기적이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이 우리 삶의 현장에 오셔서 기쁨과 기적과 소망과 행복이 가득한 현장으로 변화시키시고 그 은혜를 또 전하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인성 과부가 당하게 되었던 절망과 지극히 슬픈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그 가운데 찾아오셔서 예수님이 답이 되시고 그에게 다시 기쁨을 회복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나인성 과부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아들을 다시 얻게 되었을 때 그 온 성에 기쁨이 가득하게 될 것을 저희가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 성도님들의 기쁨이 우리 모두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하늘나라의 기쁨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기쁨을 전하는 통로가 바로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놀라운 통로가 저희들 또 우리 교회가 우리 삶의 현장이 되도록 하나님 주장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삶 가운데 초대합니다. 비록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선포하여 주실 때 우리의 모든 문제는 해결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전하는 통로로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현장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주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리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